문 열림 버튼 한번 누르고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내려가고 썬루프도 올라갑니다. 다시 문 잠금 버튼 누르고 길게 누르면 썬루프 닫히고 창문도 닫힙니다. 문 열림 버튼을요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열립니다. 썬루프도 열리고요. 보이시죠? 더운 여름날에 해서 저기 운전석만 열리지 않고요. 그리고 다시 닫을 때는 문 잠금 누르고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다, 썬루프도 닫히고 창문도 닫힙니다. 반대편에서 여기 문 열림 버튼을 한번 누르고 그 다음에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내려갑니다. 썬루프도 열리고요. 운전석은 빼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다 열립니다. 썬루프까지. 닫을 때는 문 잠금 버튼 누르고 다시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썬루프 닫히고 창문들이 다 닫힙니다. 더운 여름날에 사용하기 참 좋은, 문 열림 버튼 한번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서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내려갑니다. 썬루프도 올라갈 거예요. 다시 문 잠그고 잠금 버튼 누르고 있으면 썬루프도 닫히고 옆에 창문도 닫힙니다.